하늘이 존재하는 이유. 하늘은 대우주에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체입니다. 하늘은 대우주에 새로운 생명체를 창조하여 제공하는 주체입니다. 하늘은 대우주에 새로운 영혼을 창조하여 제공하는 주체입니다. 하늘은 대우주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주체입니다. 하늘은 대우주의 진화를 책임지고 있는 주체입니다. 하늘은 영혼들의 진화를 책임지고 있는 주체입니다. 하늘은 대우주에 영혼들이 입을 신상품인 다양한 생명체의 외투를 공급하는 주체입니다. 하늘은 영혼들이 물질 체험을 잘할 수 있도록 행성들을 창조하여 제공하는 주체입니다. 하늘은 영혼들이 물질 체험을 잘할 수 있도록 태양들을 창조하여 제공하는 주체입니다. 하늘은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영혼들의 윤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주체입니다. 하늘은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영혼들의 카르마 시스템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주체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당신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는 것을 믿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당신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지 않으며 눈에 보이는 물질 세상이 전부라고 믿고 살게 하는 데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종교에서 말하는 신이 진짜라고 믿게 하여 자신의 의식 수준에 맞는 신을 찾고 믿게 하는 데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자신이 믿는 신이 진짜라고 믿게 하여 자신의 영혼의 진화 수준에 맞는 신을 찾고 믿게 하는 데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의식이 있는 생명체들이 하늘이 있는 줄도 모르고 흥미있고 지루하지 않는 삶을 살게 하는 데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이곳이 영혼의 물질 체험을 위해 하늘이 설치한 연극 무대라는 것을 눈치채고 알아채지 못하도록 매트릭스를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하늘이 있는 줄 모르게 하는 것이며 하늘이 없다고 믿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당신의 영혼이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으며 당신의 영혼이 더 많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당신이 태어나기 전에 하늘에서 약속한 삶의 프로그램대로 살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당신이 하늘에서 농부가 되기로 프로그램 해놓고 의사가 되기를 원한다면 당신이 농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늘의 행정명령을 발동하여 바로잡기 위해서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자유의지를 가진 당신의 욕망이 내뿜고 있는 다양한 변수를 제거하고 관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늘은 당신이 태어나기 전 당신의 영혼의 진화를 위해 당신 스스로 프로그램한 삶의 프로그램대로 당신의 삶이 펼쳐질 수 있도록 다양한 변수를 제거하며 당신의 삶이 원한대로 집행될 수 있도록 공정하게 관리하는 역할이 하늘이 존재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인간의 입장에서는 모순이 많은 사회일수록, 부조리한 사회일수록, 불합리한 사회일수록, 사회적 모순이 많은 사회일수록 인간의 삶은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의 입장에서는 모순이 많은 사회일수록, 부조리한 사회일수록, 사회적 모순이 많은 사회일수록 물질 체험을 하는 영혼들에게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늘이 존재하는 불편한 진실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당신에게 복을 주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당신을 심판하여 천국이나 지옥으로 보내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영혼의 물질 체험을 통한 영혼의 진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곳이 진짜처럼 느끼게 하는 것이 하늘이 존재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하늘이 설치한 매트릭스가 매트릭스인지조차도 눈치채지 못하도록 물질 매트릭스를 관리하고 종교 매트릭스를 운영하는 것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영혼이 물질 체험을 하는 이곳이 연극 무대를 연극 무대인지 모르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영혼이 다양한 물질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영혼의 물질 체험이 지루하지 않도록, 영혼이 다양한 에너지들을 체험할 수 있도록 관리하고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당신이 이곳에서 우주적 신분을 잊어버리고 우주의 계급장을 떼고 영혼의 나이별로, 영혼의 프로그램대로, 영혼의 공부를 위해, 영혼의 진화를 위해 아무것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우주학교를 공정하게 운영하는 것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창조주께서 삼라만상에 펼쳐놓은 에너지들을, 창조주께서 삼라만상에 펼쳐놓은 사랑을, 창조주께서 삼라만상에 펼쳐놓은 진리를 영혼의 진화 과정에 맞게, 영혼의 의식 수준에 맞게, 영혼의 나이에 맞게 체험할 수 있도록 공정하게, 공평무사하게 관리하고 운영하는 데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대우주의 창조주께서 펼쳐놓은 에너지들을 마음껏 체험할 수 있도록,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새로운 마당을 만들고 예쁘고 아름다우며 잘 어울리는 옷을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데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는 생명을 가진 존재들이, 지능을 가진 생명체들이, 의식을 가진 생명체들이 서로의 자유의지가 충돌할 때, 자신의 자유의지만을 고집할 때, 타인의 자유의지를 심각하게 침범할 때 공정한 게임의 룰을 정하고 공평무사하게 집행하는 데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이유를 알고 있다면 이 우주에서 잘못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진짜 이유를 알고 있는 소수의 깨어난 인자들만이 하늘의 뜻을 땅에 왜곡 없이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진짜 이유를 알고 있는 사람만이 새 하늘과 새 땅의 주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우데카.